그러니까 양쪽 줄을 서 그냥. 어디가 될지 모르잖아.
예예.
그러니까 양다리를 걸쳐 그냥. <laughs> 어?
<laughs> 누나 지금 간호사라도 그런 것도 그 그 그 짓을 못하잖아 우리는.
그거밖에 더 있어?
예.
그래도 뭐 양다리 걸쳐야지 어떻게. 초심님은 초심님대로 또 하고 우리 쪽은 우리 쪽대로 하, 하면서 나랑 인연이 있으니까 그냥 어떻게 보- 알다 보니까 아는 누나였더라.
예. 예. 음음. 예.
그래야지 뭐 거기 뭐 한 편만 들 필요 없잖아.
그렇죠. 예.
혹시 뭐 세상이 어떻게 바뀔 줄 알아.
그렇죠. 음.
그치?
그렇죠. 음.
응, 사실 권력이란 게 무섭거든.
당연하죠.
음, 무서워.
음.
그래서 조심해야 돼.
예.
한 번 잘못 가면은 그냥 아니 초심님이 초심님이야 뭐 나이가 많지만 뭐 어?
음. 음음.
자기 어떡할 거야.
음.
그냥 가만히 있었으면 조국 그냥 정경심도 그냥 좀 가만히 있고 좀 이렇게 어?
음. 음. 음.
그냥 이렇게 구속 안 되고 좀 이렇게 넘어갈 수 있었거든.
네.
그 조용히만 좀 넘어가면 그럴 그렇게 하려고 했는데
음음. 음.
그렇게 그렇게 해도 충분히 할 걸.
음.
너무 키웠지. 김어준하고 뭐 너무 방송에서 너무 상대방을 이제 적대시해야지 이제 이게 프로그램 보는 사람도 많고 이제 이렇게 되니까 이제 그렇게 된 건데 그러니까 유튜버들 너무 많이 키운 거야.
음음.
근데 그때 장사가 제일 잘 됐지. 슈퍼챗도 제일 많이 나오고.
그렇죠. 예.
그러니까 이게 자본주의 논리라고. 그러니까 조국이 어떻게 보면 좀 불쌍한 거지.